도심과 완전히 분리되어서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이라는 점이 매우 크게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시험 보기 일주일 전에 몰아치기 공부에 익숙해져 있었는데 여기에서 스터디 플래너를 쓰면서 짧게는 일 단위에서 주 단위, 그리고 길게는 월 단위에서 반년 단위 그런 공부하는 법들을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가장 성적 변화가 드라마틱했던 거는 수학인데 작년 수능 때는 오, 육 등급을 맞았지만 시월 성적 같은 경우에는 일 등급으로 그런 급격한 향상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원인을 생각해보면 학과 담임 선생님의 클리닉을 통해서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수능에서는 국어 칠 등급, 수학 육 등급으로 좋지 못한 성적을 받았었는데요. 올해 진성스파르타 기숙학원을 다니면서 생활관리 선생님들과 학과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은 결과 현재는 국어 이 등급, 수학 이 등급 정도의 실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학과 선생님들이 항상 기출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해 주셨는데요. 그게 성적 향상에 가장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생활관리 선생님들의 케어를 받으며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가지게 되고 학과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효율적인 공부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침에 원래 제가 쓸데없이 소비하는 시간이 되게 많았는데 아침에 늦잠을 자고 휴대폰을 보거나 해서 시간들을 많이 줄이게 된 것 같습니다. 이 기숙학원은 다른 학원들보다 확실히 숙소 차원에서 되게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짜리 공간이 되게 넓고 쾌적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숙 생활을 하는 거에 있어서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학습 분위기가 되게 좋고 그리고 학원 시스템이 되게 잘 갖춰져 있어서라고 생각해요. 잠이 굉장히 많은 학생이었는데 여기 와서 잠도 줄일 수 있고 규칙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어서 그 점에서 되게 만족했던 것 같아요. 주기적으로 있는 질의응답 시스템이 개별적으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매일같이 늦잠을 자고 그날그날 하고 싶었던 공부를 하며 공부 시간에는 유튜브를 보는 매우 비효율적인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학원에 들어오게 된 이후로 매일 규칙적인 생활을 하며 공부 시간을 확보하게 되었고 외부와 단절된 생활로 공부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학기별로 공부 계획과 방향성을 선생님들이 잡아주신 덕분에 그 방향성을 따라서 공부를 하게 되었더니 성적이 향상되게 되었습니다. 저는 모든 정규 수업에 만족감이 있었는데요. 국어는 문제풀이 시간 단축과 기출 분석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한 수학은 문제를 처음 봤을 때 해석하는 방법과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 방향성을 잡게 해주는 데에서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학원의 체계적인 수업과 체계적인 관리, 그리고 좀 규칙적인 삶을 사는 게 저의 성적 향상에 아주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일, 이 학기 때는 기출 위주의 수업을 나갔고 이 학기 후반에서 삼 학기 때는 모의고사 위주의 수업을 진행했는데요. 저같이 좀 처음엔 낮은 등급이었던 학생들에게 아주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규칙적인 생활이 몸에 배이게 되었고 흔들릴 때마다 여러 선생님들과의 상담을 통해서 잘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공부 방식은 작년에는 그때그때 땡기는 과목만 하고 그리고 숙제만 겨우겨우 하면서 그냥 오래만 앉아 있었는데 이제 여기 오고 나서는 모든 과목을 시간표에 따라서 배우고 피드백이 필요할 때마다 바로바로 선생님들과의 질의응답과 그리고 상담을 통해서 올바른 방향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 학원 시스템 자체가 하위권 학생들을 빠르게 끌어올리는 데 많이 특화가 되어 있고 결과는 과정에 따라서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큰맘 먹고 투자하는 일 년 꼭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원 자체가 굉장히 일단 분위기가 밝고 좋고요. 학과 선생님들이 매우 좋다고 하고 밥도 굉장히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규칙적인 생활 패턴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결과 공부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수학이 특히 높은 성과를 이루게 되었는데요. 미적분 개념을 일, 이월에 단단히 잡으면서 그때부터 문제풀이에 자신감이 생겼고 그 결과 더 많은 문제를 풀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생활지도 선생님들의 헌신적인 배려로 생활에 어려움이 거의 없었습니다. 학원을 선택하는 데 어려움이 있으신 수험생이 있다면 진성스파르타 기숙학원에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와 같이 이렇게 새로운 인생의 시작의 발판이 이 학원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적을 꿈꾸는 중하위권 학생들과 의지가 약해서 자기 관리를 잘 못하는 학생들 혹은 멘탈이 약해서 정신적 지주가 옆에 필요한 학생들은 진성스파르타 기숙학원에서 꼭 기적을 이뤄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